어저께 먹다가 남은 거야. 아주머니 가게를 정성스럽게 해줬는데, 어? 잘 먹어야지, 또.
가벼운 외출에도 지갑, 핸드폰, 차키 이것저것 챙겨야 하는 것들 정말 귀찮죠?
어.
이제 양손 가볍게 외출하세요. 양손 가볍게 요술 가방 차고 가요. 집 앞 마실 나갈 때 차고 가요. 산책, 러닝, 하이킹 운동할 때 차고 가요. 등산, 낚시, 캠핑, 야외 활동에도 차고 가요. 일할 때에도 차고 가요. 여행 갈 때는 당연히 요술 가방 차고 가요. 이제는
왔습니다. MBN 뉴스 최희지입니다.
조금 전 들어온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돈 관련 형사재판에서 제기된 34 미국 역사상 전직 대통령이 유죄 판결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수치스러운 일이라며 진짜 판결은 11월 대선에서 받겠다고 말했습니다.
야, 저거 성추문 추문 저거 한 거, 그거 옛날에 그랬던 거지.
서울 강남에 있는 한 오피스텔에서 한 60대 남성이 지인관계인 50대 여성과 살해하는 끔찍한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결론은 옛날 거야. 아, 나 저런 거 들어보면은 옛날 얘기 듣는 것 같아.
남성은 범행 직후 도망쳤는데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게. 그 성추문 저거 뭐 판결한 거 옛날 얘기야.
서초구 소식 강영호 기자입니다.
시청 몇 년도냐? 12년도인가?
오피스텔 현관문에 폴리스라인이 쳐져 있고 복도를 틈새 다량의 흉기 보입니다.
언제야? 저 코로나 일기 나오기 전에도 저 소리 나왔죠.
어제 저녁 7시쯤 서울 강남의 한 오피스텔에서 50대 여성과 딸이 흉기에 찔려 숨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응? 거시기, 혹시 샹하게 되겠어. 응? 맛있는 두부.
용의자는 60대 남성으로 숨진 여성과 지인 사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모녀에게 흉기를 휘두른 남성은 범행 직후 현장을 빠져나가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폐쇄회로 영상 등을 토대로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내부 기밀 자료를 유출한 혐의를 받는 안모 전 삼성전자 부사장이 구속됐습니다.
음. 야, 일자리 얻어야 되는데 일자리가 아직도 없어. 일자리가 있었는데 너 일자리가 없는 거지.
서울중앙지법은 안 전 부사장에 대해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다시 살아갈 수 있어서 다행이다.
안 전 부사장은 지난 2019년 특허업체를 설립한 뒤 삼성전자를 상대로 특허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과정에서 내부 자료를 유출한 혐의를 받습니다.
살아가야지 다행이야. 죽으면 소용없어.
검게 그을린 건물에서 소방대원들이 진화 작업을 벌입니다. 어제 오후 7시쯤 경기 안양시의 3층짜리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나 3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화재로 주민 4명이 고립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MBN 뉴스 강영우입니다.
오늘 하루 중요한 일정을 소개해드리는 굿모닝 오늘입니다. 어떤 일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가 가방을 김건희 여사에게 건네며 몰래 촬영한 최재영 목사가 오늘 검찰에 재소환됩니다. 검찰은 최 목사를 상대로 김 여사와 주고받은 대화 등 구체적인 청탁 정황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7월 14명이 숨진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관련해서 이호청교 임시제방공사 책임자들에 대한 1심 선고가 오늘 내려집니다. 검찰은 현장 소장과 감리단장에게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징역 7년 6개월과 징역 6년을 각각 구형했습니다.
여자 골프의 별들이 총출동한 SH수협은행 MBN 여자오픈이 오늘 개막합니다. 디펜딩 챔피언 황유민과 MBN 여자오픈을 두 번 우승한 박민지, 그리고 장타여왕 장신실, 윤이나 등이 필드를 뜨겁게 달굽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오늘이었습니다.
음주 뺑소니 혐의로 구속된 유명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가 오늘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겨집니다. 경찰은 김호중 씨에게 음주운전 혐의도 적용했는데요. 김호중 씨가 경찰에 늦게 나와 혈중 알코올 농도를 확보하지 못했지만 경찰은 입증이 가능하다 자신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안정모 기자입니다.
지난 24일 구속된 가수 김호중 씨에게 적용된 혐의는 특가법상 위험운전치상 등 4가지로 음주운전 혐의는 빠졌습니다. 당시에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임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9일 서울 신사동에서 음주운전 사고를 내고 17시간 만에 출석한 뒤 측정한 음주 측정에서 유의미한 수치가 나오지 않은 탓입니다.
소주 3병 마셨다는 진술도 나왔는데 정확히 그날 몇 잔 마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런데 MBN 취재 결과 경찰이 김 씨에게 음주운전 혐의를 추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신 술의 종류와 체중 등을 계산해 시간 경과에 따른 혈중 알코올 농도를 파악하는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한 결과 경찰은 면허 정지 기준인 0.03%를 넘겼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김 씨가 방문했던 유흥주점 동석자 진술 등을 통해 최소 소주 3병을 마신 것으로 보고 위드마크 공식에 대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김 씨에게 앞서 적용한 범인도피 방조 혐의도 범인도피 교사로 변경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씨가 직접 나서서 자신의 범행을 다른 사람에게 뒤집어 씌웠다고 본 겁니다. 앞서 경찰은 김 씨가 사고 직후 소속사 막내급 직원에게 수차례 전화해 수습을 요구한 정황 등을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해당 직원은 같은 취지로 전화를 걸어온 소속사 관계자에게 겁이 나서 못하겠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오늘 오전 김 씨와 소속사 대표 등 4명을 검찰에 넘길 방침입니다. MBN 뉴스 안정모입니다.
요즘 군대와 관련된 사건 사고가 잇따르고 있죠. 이번엔 인천 영종도 바닷가에서 실탄 20발이 발견됐습니다. 낚시꾼이 실탄을 발견해서 경찰에 신고한 건데 우리나라 군대와 경찰에서 쓰는 총알이었습니다. 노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제 밤 영종도 바닷가에서 실탄을 발견했다는 한 낚시객의 신고가 112로 들어왔습니다. 군과 경찰이 출동해 일대를 수색해보니 낚시객이 주우러 해마하던 구경 실탄으로 나왔습니다.
야, 저거 간첩들이 넘어와서 군인 경찰 죽이고서 그 실탄 거기 쪽에 놓은 거 아니야?
군과 경찰에 따르면 해마하는 9.56mm 구경 실탄이 6발, 또 군 경찰이 모두 사용하는 38구경 권총탄이 21발 나왔습니다.
그 옛날 기록하고 대조 좀 해봐. 응? 그 군용 경찰 거기 죽은 거 있을 거야 아마? 이 영종도에서 넘어왔어.
실탄들은 영종의 산복한 남쪽 바닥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심은 거야? 왜 누가 어디서 못 들어온 사람이 실종자 같은 거 있어 없어? 한 몇십 년 된 것 같은데.
북한과의 관련성은 없다고 알려졌지만 실탄의 출처가 군인지 경찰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실탄들이 해안가 곳곳에 흩어져 있었던 가운데 군의 수색 결과에 따라 추가의 실탄이 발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응? 군이든 경찰이든 초병이든 한번 찾아봐. 그 애들이 저 이상한 애들 많아.
일각에선 군이 신고를 받고 실탄이 어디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현장 통제를 안 하고 있거나 방치에 대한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응? 대한민국이 이상해갖고, 탈북해갖고 뭐 있어.
이에 대해 군은 발견 지점으로 밀물이 들어오고 있었고 해저 오류 실탄으로 감지가 가능해 병력을 철수했다며 물이 빠지고 바로 통제선을 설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간첩인지 뭔지 몰라도 맨날 그놈이 그놈들이지 하면서 있는 거.
군과 경찰은 일대 수색과 함께 실탄의 출처와 경위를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 노승환입니다.
어제 사람들의 입에는 세기의 결혼에서 세기의 이혼이 된 SK 최태원 회장과 아트센터 나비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 이야기가 많이 오르내렸을 것 같습니다. 법원은 노소영 관장의 향후 SK그룹의 경영권을
야, 근데 총알은 언제 만든 거래? 총알 제조연도 있을 거 아니야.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정예린 기자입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의 이혼 소송 항소심에서 법원이 최 관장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총알에 보면 일련번호도 있고 그런 거야.
재판부는 1심에서 위자료 1억 원과 재산분할로 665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한 것과 비교해 대폭 늘어난 위자료 20억 원을 비롯해 재산분할로 1조 3,808억 원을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알려진 재산분할 규모 가운데 역대 최대 액수입니다. 최 회장의 SK주식 지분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한 게 이번 판결의 핵심인데 1심은 이를 최 회장 특유재산으로 보고 제외했으나 2심에서는 SK그룹 지주사인 SK주식을 비롯해 최 회장 재산은 모두 분할 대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SK라는 그룹의 성장 자체에 노소영 관장의 역할이 있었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재판부는 최종현 전 회장이 노 전 대통령과 사돈관계를 보호막, 방패막 삼아 위험한 인수에 성공했다고 지적했습니다. 1조 원이 넘는 금액을 어떻게 마련할지에 대한 고민도 커질 전망입니다. 최 회장이 보유한 SK주식 지분을 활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SK주식을 통해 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만큼 지배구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지분을 매각하기보다는 이를 담보로 대출을 받을 가능성이 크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최 회장이 가진 비상장사 SK실트론의 지분 29.4%를 매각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어제 SK주가는 지분 분쟁 발생 가능성에 대한 기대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9% 넘게 급등했고 장 한때 15.89% 오른 16만 7,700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MBN 뉴스 정혜린입니다.
인기 아이돌 그룹 뉴진스의 소속사 어도어 민희진 대표가 해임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재판부는 현재까지 제출된 주장과 자료만으로는 하이브가 주장하는 해임 또는 사임 사유가 충분히 소명되지 않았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른바 민희진의 난으로 불리면서 자회사 하이브와 벌어진 이번 싸움은 장기전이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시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민희진 어도어 대표는 모그룹인 하이브와의 경영권 분쟁이 불거지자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80대 20 그 지금 상태에서 경영권 찬탈이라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이브가 민 대표를 포함한 어도어 이사진 해임 등을 안건으로 내세워 임시주주총회를 확정하자 민 대표는 법원에 의결권 행사금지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총회를 하루 앞둔 어제 민 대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하이브가 주장하는 해임 사유나 사임 사유가 충분히 소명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이브에 대한 배신적 행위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도어에 대한 배임 행위가 된다고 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민 대표 측은 법원이 마녀사냥식 하이브의 주장이 모두 옳지 않다고 판단했다고 밝혔고 하이브 측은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지만 후속 절차에 나설 계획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대표직은 지켰지만 오늘 열릴 총회에서 이사직에 하이브 측 인사들이 임명되는 만큼 불편한 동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MBN 뉴스 이시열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 내용을 최초 보도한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를 소환 조사했습니다. 명품 가방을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건넨 최재영 목사를 오늘 다시 한번 박은채 기자입니다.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한 명품 가방을 구매하고 최 목사에게 몰래카메라를 준비해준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명예훼손 등 혐의를 받는 피의자 신분입니다.
야, 쟤네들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최 목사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 2020년 9월 13일 김 여사에게 300만 원 상당의 명품 가방을 전달하는 장면을 몰래카메라로 찍었고 서울의 소리는 지난해 11월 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응? 다 그렇게 알면서 하면서 지타 있나 없나 하면서 그러니까는 여기 신문 기자 같은 사람들
이 기자는 김 여사의 청탁 비위 폭로를 위해 취재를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습게 여기면 안 돼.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달라.
김건희 여사가 접견자인 최재영 목사 앞에서 전화 통화를 합니다. 전화 통화를 받습니다.
금융위원 유불 임명하라고 청탁 전화만 없었으면 디올백 몰카 취재는 없었을 겁니다.
서울의 소리 측은 최 목사가 통일TV 송출 재개와 김창준 전 미국 연방 하원 의원의 국립묘지 안장을 청탁한 이후 김 여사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실 소속 조모 과장을 통해 국가보훈처 사무관을 소개해줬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검찰은 이 기자에게 선물을 구입한 경위와 취재 과정을 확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수사팀장이 유임되면서 수사에 탄력을 받은 검찰은 오늘 최재영 목사를 불러 대통령실 관계자와 연락한 시기와 내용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MBN 뉴스 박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인가 아닌가 그걸 확인하고서 모든 일을 하는 거야. 그 팩트가 뭐야?
인터넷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화제인가요?
그랬어?
인터넷 와글와글입니다. SM 엔터테인먼트 설립자인 이수만 전 총괄 프로듀서가 약 9개월 만에 공식 행사에 등장했습니다. 이 전 총괄은 어제 서울에서 열린 국제저작권관리단체연맹 세계총회 기조연설에 나섰는데요. 자신은 AI 챗봇 believer라고 말하며 AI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AI 인공지능의 발달은 K-팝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는 데 크게 기여할 거라며 콘텐츠 산업에 대한 경쟁력을 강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내 가요계 최대 이슈인 하이브와 어도어 사태에 대해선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 전 총괄은 최근 엔터테인먼트사 상표를 출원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연예계의 복귀를 준비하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수 길씨가 김호중 씨의 음주 뺑소니 사건과 관련해 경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다고 소속사가 밝혔습니다. 길씨의 소속사는 어제 김호중 씨 혐의와 관련해 참고인 조사에 응한 사실을 전하면서 경찰이 길씨에 대해서는 어떤 혐의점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한 매체는 길씨가 김호중 씨가 운전한 차량의 조수석에서 내리는 폐쇄회로 영상을 공개하며 음주운전 방조 혐의로 수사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길씨의 소속사는 음주운전 방조 의혹에 대해 강하게 부인하며 아티스트 본인에게 참을 수 없는 큰 고통을 안겨주는 일인 만큼 억측을 자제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일본에서 맛집으로 유명한 한 라멘 가게가 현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불이 나서 연기로 자욱해져 버린 가게 안에서 손님들이 그대로 자리에 앉아 계속 라멘을 먹는 모습이 포착된 건데요. 현지 보도에 따르면 당시 가게 안에는 10명 이상의 손님이 식사를 하고 있었지만 점원은 대피를 지시하지 않았고 손님들도 계속 라멘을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불길이 퍼질 대로 퍼지자 결국 점원은 대피를 지시했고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라는 우스갯소리도 하지만 운전 불감증이란 비판도 쏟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인터넷 와글와글이었습니다.
정치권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22대 국회가 열리면서 민주당의 시간에
야, 불감증이나 그런 건 사고가 났을 때 얘기야.
가장 빨리 법안을 내기 위한 법안 코너가 때문에 국회의원과 보좌진이 밤샘 대기하는 진풍경도 벌어졌습니다.
사고가 안 나면은 아무 소리 없어.
표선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걱정해서 그런 소리 할지 몰라도 애초에 사고 나야지 문제라는 거지.
22대 국회 개원을 약 45분 앞둔 법안 봉투를 든 보좌진들이 국회의원처 앞에
사고 안 나고 나서 문제 될 거 없어.
오전 9시 문이 열리고 22대 1호 법안을 찾아간 건 지난 3박 4일간 밤샘 대기도 불사한 민주당 서미화 비례대표입니다. 시각장애인인 서 의원은 교통약자 이동권 보장을 위한 법률안을 접수했습니다.
비장애인이 이용하는 모든 교통수단에 대해 동등하게 장애인도 이동 가능할 수 있는 이런 법안.
2호는 탈북 공학도 출신 국민의힘 박충권 비례대표의 이동계 지원 특별법 개정안입니다.
국가 경쟁력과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민주당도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좀 민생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예고대로 한동훈 특검법을 제출하고 정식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서 많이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겠습니다.
짤 논문 대필과 해외 웹사이트 표절, 봉사활동 시간 2만 시간 부풀리기 등.
맛있게 먹었다, 아침.